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엔비디아 주가 상승, 오픈에이아이의 다음 행보를 지켜보세요. 그리고 테슬라 주가가 다시 상승했습니다. 이게 바로 놀라움이었습니다. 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인공지능 산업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엔비디아 주가 상승과 오픈에이아이의 다음 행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엔비디아의 주가는 최근 장 초반 거래에서 백팔십삼 달러 선을 기록하며 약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도 소폭 올랐는데 이번 흐름은 다른 에이아이 관련 주식들과도 비슷한 모습입니다. 에이엠디 역시 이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브로드컴도 영 점 팔 퍼센트가량 오르며 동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시 말해 인공지능 열풍이 반도체 전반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엔비디아의 향후 성장은 무엇에 달려있을까요? 전문가들은 그 열쇠가 바로 오픈에이아이에 있다고 분석합니다. 오픈에이아이가 추진 중인 스타게이트 에이아이 인프라 프로젝트는 사상 최대 규모의 투자 계획 중 하나로 꼽히는데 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엔비디아의 그래픽 칩 수요는 더욱 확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 역시 최근 인터뷰에서 오픈에이아이가 앞으로 수조 달러 규모의 기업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의 평가도 비슷합니다. 멜리오스 리서치의 벤 라이치는 에이아이는 엔비디아의 성장을 이끄는 동력이고 오픈에이아이는 이 비전을 실현할 핵심 기업이라며 금리 인하 사이클 속에서도 오픈에이아이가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능력에 큰 걱정은 없다. 다만 이런 투자가 지속될 만큼 충분한 수요와 역량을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오픈에이아이는 최근 새로운 소비자용 기능인 Pulse를 공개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사용자의 채팅 기록과 피드백, 연결된 앱들을 분석해 개인 맞춤형 업데이트를 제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쉽게 말해 에이아이가 미리 조사하고 준비한 정보를 사용자에게 알아서 전달해주는 기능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Pulse가 오픈에이아이의 비즈니스 모델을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광고 시장에서 엄청난 가능성이 열려 있는데요. 기존의 검색 기반 광고 모델과 비교했을 때 오픈에이아이의 플랫폼은 연간 사백억 달러 이상의 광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구글 같은 기존 강자와 경쟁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정리해보면 엔비디아의 현재 주가 상승은 단순한 시장 분위기 때문만이 아니라 오픈에이아이의 성장 가능성과 직접적으로 맞물려 있습니다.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와 Pulse 같은 혁신적인 서비스가 성공한다면 엔비디아는 앞으로도 에이아이 산업의 핵심 칩 공급자로서 막대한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엔비디아의 미래는 오픈에이아이의 성공에 달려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공지능 산업의 다음 장을 열어갈 이 두 기업의 행보, 앞으로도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전해드리는 테슬라 소식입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가 다시 크게 오르며 시장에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 그 배경과 앞으로의 전망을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테슬라의 주가는 월요일 거래에서 최고 사백오십 달러를 넘나들며 영 점 육 퍼센트 오른 사백사십삼 달러에 마감했습니다. 같은 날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도 소폭 올랐지만 테슬라의 움직임은 훨씬 눈에 띄었습니다. 특히 지난 한 달 동안 테슬라 주가는 무려 이십칠 퍼센트 상승했으며 올해 들어서는 약 구 퍼센트 오른 상태입니다. 불과 십이 거래일 동안 하루 평균 삼 점 사 퍼센트의 변동성을 보였고 최근 삼 일 연속 사 퍼센트 이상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급등락이 이어지는 모습은 테슬라 특유의 롤러코스터 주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가 상승의 직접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목요일에 발표될 테슬라의 삼 분기 차량 인도 보고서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은 매번 인도 실적을 주목하는데 결과가 기대에 못 미치면 주가가 곤두박질치기도 하고 반대로 예상보다 좋으면 크게 오르기도 합니다. 실제로 과거 사례를 보면 지난 일월에는 예상치에 거의 부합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육 퍼센트 넘게 떨어졌고 사월에는 부진한 실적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또 칠월에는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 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즉 숫자 그 자체보다는 시장 심리와 기대감이 주가를 더 크게 흔드는 셈입니다. 이번 분기 전망을 살펴보면 월가 애널리스트들은 테슬라가 약 사십사만 칠천 대의 차량을 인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사십육만 삼천 대보다 조금 줄어든 수치입니다. 사실 테슬라는 올해 상반기에도 약 칠십이만 대를 판매했는데 이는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감소한 실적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삼 분기 역시 약간의 감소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테슬라에 대한 관심을 거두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테슬라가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전기차 산업의 아이콘이자 자율주행, 에너지 사업까지 아우르는 미래 성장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일론 머스크의 행보 하나하나가 투자 심리에 큰 영향을 주고 있죠. 정리하자면 테슬라 주가의 최근 급등은 단순한 실적 기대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시장은 늘 테슬라의 다음 행보를 기다리며 때로는 예상과 정반대로 움직이기도 합니다. 이번 삼 분기 인도 보고서가 공개되면 주가가 다시 크게 출렁일 가능성이 높은 만큼 투자자들에게는 또 한 번 긴장감 넘치는 한 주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테슬라 주가 상승은 놀랍지 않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작은 움직임이야말로 더 큰 놀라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테슬라가 어떤 성적표를 내놓을지 그리고 시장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끝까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